입시안이 최근 2년 동안만 해도 대입 개편안만 3번이 나왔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입시는 계속 뭔가 새로운 것들을 내놓는데 어머님들 입장에서는 그 새로운 것들을 갖다가 따라가기 바쁘세요. 따라간다라는 건 무슨 뜻이죠? 정확하게 해석을 해서 우리 아이한테 맞춤형으로 뭔가 입시안에 맞는 평가 기준을 적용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따라가려고 또는 알아보려고 하다 보면 입시안이 거의 바뀌어 있죠. 그리고 명확하게 해석을 하는 방법도 모르시고요. 입시안이 계속적으로 바뀌는 것들에 대해서 절대 따라가려고 하지 마십시오. 입시안은 따라가는 게 아닙니다. 입시가 가지고 있는 본질에 대해서 명확하게 기준점을 잡으시고요. 입시안이 최근 10년 동안 아무리 많이 바뀌어도 절대 바뀌지 않은 평가 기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공부를 하셔서 우리 아이한테 이 평가 기준에서 가장 높은 평가를 받을 수 있게 학습 루틴을 만들어주는 게 입시안을 앞에서 끌고 갈 수 있는 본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